안녕하세요, 드렁큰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뵙네요.
아, 네, 뭐 맨날 보는 거죠, 뭐.
네, <laughs> 네, 맞아요.
오늘 저기 소개할 술은 저기 전통과 모던함을 동시에 지닌 술입니다. 발렌타인 12년.
그쵸. 전 세계적으로 약 200회 이상 수상 경력이 있는 3대장 중에 한 명이죠.
3대장.
저희가 그동안 시바스리갈, 조니워커 블랙, 그리고 마지막 3대장 발렌타인 12년입니다.
그렇죠. 그쵸. 얘는 뭐 제품군도 보시면 다양해요. 한 8가지 정도 되는데요. 발렌타인 싱글 몰트 빼고 나머지 일반적으로 8개 정도 되는 제품군을 가지고 있어요.
네.
뭐 이 술은 아주 좋은 술이라 일단 뭐 시음을 하면서,
그쵸. 저희는 항상 무조건 모든 말은 오픈을 하고 시작을 해야죠.
네, 네, 그쵸. 뭔가 이제 마시면서 얘기를 해야.
네.
네, 한번 마셔볼까요?
네, 오픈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네.
트위스터 방식으로 오픈하는데요. 트위스터. 오늘 왜 이렇게 버벅대죠? 제가? <laughs> 또 버벅대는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오픈은 했습니다. 예, 오픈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첫 방송 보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 그러게 내가 지금 그걸 안 그래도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오늘을 기준으로 해서요. 첫 방송이 사실 엊그제 나왔어요. 뭐 어떠셨어요, 느낌이?
네, 맞아요. 사실 그날 전 기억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기억이 하나도 없었는데 고쳐야 될 점도 많이 보였던 것 같고, 그리고 댓글도 봤어요.
아, 그쵸. 네.
네. 저 태어나서 처음 그런 얘기 들어봤습니다. 펭귄 닮았다는 얘기.
감사합니다. 자, 일단 tasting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잔은 저희끼리 먼저 하시고, 네.
일단 첫 잔은 tasting을 하고, 오늘은 저기 특별히 우리 저 갓텐더 팀 황 PD님이 오셔서 황 PD님이랑 한 잔 같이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렁큰.
드렁큰.
많이 쏘지 않네요, 향은.
처음에 향이 스파이시한 건 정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저희가 지금 3대장 중에서 top note는 제일 부드러운 위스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마셔볼까요? 먼저 마셔보셨죠, 벌써?
전 벌써 마셔봤죠.
아, 그럼 뭐 말씀 한번 해보시죠. 저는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아, 일단은 드셔보시고, 네.
네. 아, 그럴까요? 부드러워요. 몽글몽글하고.
되게 오일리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어우. 네. 뒤로 가니까 약간 그 쨍한 맛이 좀 느껴지네요.
살짝 날카로운 맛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상당히
네.
보드랍네요.
네, 부드럽고 둥글둥글하죠.
이번에 딱 먹어보니까 둥글둥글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좀 오일리해요. 그동안 저희가 마셔봤던 조니워커 블랙, 시바스리갈에 비해서 첫 맛이 상당히 단맛도 좀 강한 편이고, 그러면서 풍미 자체는 또 상당히 좋아요.
그러네요. 이게 시바스리갈보다 약간 덜 부드러운 느낌도 있는데요. 피트향은 없어요.
아무래도 피트 계열은 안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동안에 저희가 마셔봤던 위스키 중에서는 제일 덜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
네.
예.
그런가요? 이게 시바스보다 더 약간 피트향이 없는 느낌이 드네요.
네.
자, 이거 한 모금 더 먹어보겠습니다. 드렁큰.
제가 지금 세 모금째 마시고 있는데 점점 단향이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단향이 좀 절제가 되네요.
네. 점점 단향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 발렌타인 같은 경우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 이 특유의 단향, 그리고 어떻게 형언할 수가 없는 향인데 특유의 발렌타인 그 특유의 향이 되게 있어요.
이게 훈연향이 조금 나야 될 텐데 17 정도 가면 첫 모금에 약간 그 스모키한 향이 있거든요. 근데 발렌타인 12년에 스모키한 향이 하나도 없는데요? 아, 뒤에 묻어있는 향은 스모키한 향은 좀 올라와요.
12년 같은 경우는 네, 조금은 올라와요.
네.
근데 아무래도 12년 숙성 위스키들 중에서는 조금 오크의 향이 좀 덜 배어있는 그런 느낌이죠.
맛은 네, 그러네요. 이거를 일단 우리 PD님이 같이 드셔보셔야 정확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 준비되셨어요?
네. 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칵테일만 먹다가.
그죠? 우리 저 황 PD님 항상 칵테일 만드시다가 오늘 위스키에 도전하시는,
감사합니다.
자, 이 두 번째 잔인데요. 향을 다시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쨍한 향은 조금 더 없어진 것 같아요.
더 없어지고 단향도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네요. 단향이 많이 사라졌네요.
근데 단향이 없어지면서 아로마가 조금씩 올라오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다 발렌타인 특유의 아로마가 조금 더 계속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근데 올라오는 거에 비해서 또 tasting을 해보면 혼자 먼저 드시지 마시고요.
<laughs> 피디님, 향은 어떠세요?
네.
마음
<laughs>
먼저 드세요.
급해가지고.
술이 고프셨구나.
저는 근데 처음 맡아봐서 그런지 단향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은.
아, 그죠? 아까 단향이 굉장히 났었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지금 단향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도 PD님은 저희 항상 드시는 감독님보다는 술을 좀 즐기시는 것 같아요.
술 잘 드세요?
네, 잘 드시고, 왜냐면은 사실 항상 감독님은 말씀하시는 게 처음에 그냥 약 냄새, 똑같은 냄새, 이도저도 아닌 그 맨날 약 냄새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단향이 올라오는 것 같다.
자, 일단 뭐, 자, 드렁큰.
드렁큰.
아, 진짜 이게 기름 먹는 것 같아요.
점점 오일리한 향은 더 많이 올라오고요.
아, 근데 약간 이 살짝 매운 향이 후추향 같은데?
그리고 저희가 약간 스파이스가 들어가는데 저는 후추라기보다는 좀 더 아린 맛.
아, 후추보다 마늘?
예, 마늘종?
아, <laughs> 마늘종 정도 되겠네요. 야, 위스키에 마늘종을 비유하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게 마늘종이라 안주로 소주 먹을 때 쌈장과 마늘종만 있으면 두 병 먹어요.
아, 그래요?
네.
감독님 어떠세요, 맛이?
먹고 나서 약간 쌉쌀하면서 뭔가 그 매콤한
그죠?
그렇죠.
약간
살짝 느껴진.
스파이시한 향은 올라오죠.
되게 매운 향이 좀 느껴지죠? 근데 저는 뭐 일단 괜찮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게 두 번째 잔이잖아요. 두 번째 잔에서 더 느껴지는 거는 조금 더 스모키한 게 살짝은 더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스모키한 향이 어떻게 보면 피트 향이 약간 스파이시하고 스모키하고 이게 전체적인 피트라는 느낌인 건데, 그런 거에 비해서 첫 번째 잔에선 상당히 좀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맛, 약간 둥글둥글한 맛이 있다면 두 번째 잔부터는 조금 더 쨍해지는 느낌이죠. 아까 전에 저희가 마지막에 잔을 보고 냄새 맡았을 때 좀 쨍한 느낌과 끝에서 올라오는 쨍한 느낌이 두 번째 잔에서는 공기랑 접촉을 하면서 맛이 좀 변화가 되면서 좀 더 쨍한 느낌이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인 거죠.
일단 술은 술이에요. 일단 뭐 마시면서 얘기할까요? 피디님 <laughs> 드렁큰.
네, 저 다 마시겠습니다.
드렁큰
아, 점점 기름 맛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저 참기름 먹는 느낌? 좀.
오일리한 느낌이 확실히 강해지죠.
예, 난 저 영어를 잘 못 쓰니까 참기름 같아요.
<laughs>
그냥 이게, 아, 뭐 아까 마늘 정도 나왔는데 뭐 참기름이면 어때요?
그쵸?
예, 기름 넘기는 느낌 되게 부드러워요. 뒤에 잔향도 나쁘지 않은데요. 연식이 아무래도 조금 12년산이다 보니까 아주 매끄럽진 않아요.
거친 게 없잖아 있죠.
네, 발렌타인도 이제 라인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8가지 정도 되는데요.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이게 이제 보통 이건 나스예요.
그쵸?
6년산이라고 얘기하긴 뭐하지만 일반적으로 저희들끼리는 6년산이라고 얘기하는 파이니스트.
네.
그 다음에 발렌타인 12년산 우리가 먹고 있는 거, 이게 이제 서열 밑에서 두 번째예요.
그쵸.
그 다음에 발렌타인 마스터스, 발렌타인 17년, 그 다음에 21년, 그리고 새로 출시된 23년, 그리고 발렌타인 30년, 발렌타인 40년, 그리고 발렌타인 싱글 몰트 시리즈, 이렇게 해서 가지수는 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마스터스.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이제 발렌타인 23년 같은 경우는 정말 최근에 출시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지금 촬영 기준으로 지금이 저희가 10월 중순인데 저번 달에 출시가 됐고요.
9월에.
그리고 발렌타인이 사실은 싱글 몰트라기보단 발렌타인 이제 blended malt랑 몰트 라인들을 몇 년 전부터 출시를 했는데 발렌타인 그 특유의 몰트가 평가를 되게 좋게 받고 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던 발렌타인 마스터스라는 제품은 발렌타인이라는 술이 한국에서 상당히 많이 판매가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저번에 말씀하셨던 시바스리갈? 그런 느낌같이 약간 발렌타인이 어느 순간 되게 부를 상징하는 술이 돼가지고 발렌타인 마스터스 같은 경우는 발렌타인에서 한국을 타겟팅을 해서 전용으로 만든 위스키인데 그런 위스키에 비해서 역효과가 났죠.
그쵸. 그쵸. 한국인의 입맛에 맞춘. 예.
전 세계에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술이 발렌타인 마스터스입니다.
이 한국인의 입맛이 전 세계적이라고 보면 돼요.
그쵸.
예, 마스터즈가 매운맛하고 탄맛을 되게 위주로 만들었다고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 그 맛이 전 세계에 지금 많이 통용되고 있어요.
그쵸. 한국인의 맛이라고 해서 저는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마늘종에다 쌈장 꼭 찍어서 <laughs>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요.
참기름을 이렇게 한 모금 먹으면 지금 딱 이 느낌이 나와요. 예.
보단 전 마늘종.
아, 그래요?
좀 더 스파이시하게.
아, 그리고 발렌타인 40년산이 있어요.
네, 40년이죠.
40년산이 지금 뭐 면세가로 800불 정도 하는데, 아, 800달러.
면세가로 800불 달러.
네, 800달러 정도 하는데 90만 원, 90몇만 원 되겠네요.
90만원 선에 면세점에서 그 정도라고 하면은 저희가 시중에서 판매하는
네. 여기 들어오려면 천몇백만 원 할 텐데요.
거의 한 2천만 원 돈 가까이 봐야 돼요.
그쵸, 뭐 주세 붙고 뭐하고 하면.
예. 주세도 붙어야 되고 유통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기본적으로 발렌타인 30년이 국내에서 유통가가 100만원 정도의 100만원 선에서 취급이 되는데 그 발렌타인 30년이 면세가로 300달러 중반대가 돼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거에 비하면은 근 3배가 되기 때문에 거의
2400 정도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쵸.
오, 이게 페르노리카 거죠?
그쵸. 페르노리카라는 이제 프랑스 회사에서 이제
40년 먹어보고 싶어요. 진짜예요.
협박하시는 거죠.
아니, 일단 페르노리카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 엘비님이 좋아하는 샷 글라스에다가 한 잔 또 먹어볼 시간이 왔네요. 이게 목넘김 위주의 술, 그죠?
그쵸.
근데
항상 말하지만 목구멍 열고 탁 털어 넣어라.
아, 왜 잔이 세 개냐? 요것도 우리 감독님 안 드리면 섭섭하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저희 감독님, 아, 아껴 드세요.
예. 아까 피디님 드셨으니까 요번에는 이제 감독님이 한 잔. 예.
아까워요, 술.
부담되네요.
그래도 목 넘김은 알아야죠.
아, 제가 샷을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잔 하나 더 꺼내는 거지.
아, 입 하나 놀면 이게 피곤한데. <laughs> 근데 저는 발렌타인이 조금의 맛의 변화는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먹었던, 저도 먹은 지가 진짜 오래된 위스키인데 그 전에 먹을 때 이렇게 맛있진 않은데 맛이 조금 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랄까?
예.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좀 변한 것 같아요.
기분 탓이에요.
아, 그런가요?
자, 피디님. 목 넘김은 봐야죠, 그죠? 자, 아, 물부터 장전하시는 건가요, 지금?
네, 제가
<laughs> 자, 드렁큰.
드렁큰
그래.
자, 드렁큰. 뭐 와이파이? 예, 와이파이.
블루투스.
블루투스.
아, 이거 샷 좋네요.
전 늘상 말씀드리지만 샷으로 먹는 게
오, 이건 <laughs> 아니, 우리 감독님이 늘 때가 됐는데, 그죠?
아,
많이 드셨어요. 근데 처음보다 술이 엄청 늘었어요. 어떠세요, 감독님?
황 PD님이 좀 tasting을 너무 잘해주셔갖고.
네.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게.
<laughs> 부담감이 지금 막, 일단 갓텐더 팀한테 밀리면 안 돼요.
<laughs>
네. 약간 매운맛이 <laughs> 사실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럴 때 팁을 알려드릴게요.
네.
영어를 쓰시면 돼요. 뭐 스파이시하다, aromatic하다, 그러면은 오일리하다, 그러면은 뭔가 좀 있어 보이죠.
오일리하다, 뭐 이렇게 좀 있어 보여요? Fruity하다.
Fruity하다.
아,
피디님 어떠셨어요?
저는 샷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딱 넘길 때 딱 그 미끄럽게 딱 넘어가는
그죠?
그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일리하다.
어떻게 오일리하다.
오일리한.
아, 예.
그래서 끝에는 약간 fruit한.
아, 야! 야! 바꾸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포지션을?
저도 약간 spicy하면서 <laughs> 약간 spicy하면서 오일리한 게.
<laughs>
<laughs>
아, 습득이 빨라요.
그래요. 이게 뭐 어쨌든 술이라는 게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요.
네, 저희 제작진들이 스펀지 같은 존재네요.
예. 예. 그럼요.
바로바로 빨아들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멈출 수가 있죠.
저희가요?
아니, 내가 사실은 얼음을 준비를 안 해놨어요. 내가 지금 on the rock을 해야 되는데, 아, 나는 on the rock을 할 생각을 못하고 얼음을 안 해놨는데, 내가 저 얼음을 준비할까요?
네. 그래도 이왕 뚜껑 연 거
그죠? 그럼 제가 잠깐 얼음을 좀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on the rock으로 한 잔, 난 두 개만 하려는데 세 개를.
또 저쪽도 눈치를 보는데 이건 돌려 드세요.
아, 이거.
아, 술이 빨리 날잖아요. <laughs>
저는 on the rock 안 먹겠습니다.
후회하실 텐데.
사실은 발렌타인도 on the rock이 조금 기대가 돼요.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오일리한 느낌을 가진 술들은 on the rock으로 먹으면은 맛이 한 번에 확 변하는 게 있어요. 정말 저희가 샷잔과 글렌캐런으로 마셨을 때보다 약간 시바스리갈 느낌의 맛이 변하는 그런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게 확실하게 이제 제가 그 이미지로 좀 갖고 가려고요.
<laughs> 드라마틱. <laughs> 괜찮다. 예, 괜찮아요. 멋있다.
<laughs>
드라마틱하게 한 잔 마셔볼까요?
네.
예. 이게 시바스 때 제가 사실은 감동받았었잖아요. 맛있다고.
네, 네, on the rock.
예. 예.
네.
근데 아마 이게 어떨지는, 자, 일단 드렁큰.
드렁큰
일단 향은 없어요.
향은 발렌타인 12년 같은 경우는 향이 그렇게 강한 위스키는 아니기 때문에
네.
나쁘진 않은데요. 항상 얘기하는 그 fruity한 느낌은 없어요. 뭔가 이렇게, 예.
Fruity한 느낌.
아, 발음이 너무 이게 향이 많이 올라오거나 뭐 끝에 무슨 다른 향이 나거나 그러진 않고요.
네. <laughs>
그냥 그 오일리한 느낌이 계속 입에 남아요.
오일리한 느낌도 많고 확실히 단 향이 확실히 많이 올라오지 않나요?
아, 이거는, 네, 이거는 향기로운 술은 아니네요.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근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오일리한 위스키가 뭐 아니면 도예요. 그러니까 오일리한 위스키가 정말 더 부드러워질 때도 있고 아니면 확실히 스파이시해질 때가 있죠.
근데 얘는 스파이시한 맛이 없어요.
전혀 없어지기 때문에 더 오일리해진데 대신에 그만큼 단맛이 더 이렇게 올라오는 위스키가 되는 거죠.
네. 확실히 단맛도 많이 올라오고요. 더 오일리해요.
발음 괜찮았어요.
네. 오일리해요.
<laughs>
<laughs> 영어 그 교수 받는 것 같아. 네. 아, 오일리 오늘 많이 쓰네.
원래는 오일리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혀를 조금 더 굴리시면 됩니다.
이름을 바꿀까요, 오일리로? <laughs> 아, 제가 사실 대리비를 펴가지고 혀를 다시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네. 그냥 오일리한 게 좋아요. 자, 드렁큰. 아, 드렁큰 발음은 좋다. 어? 뒤에 약간 스모키한 향이 왜 나죠?
확실히 위스키는 반응이 빨라요. 증류를 시켰지만 숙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맛의 변화라는 거는 어떠한 다른 물질과 접촉이 됐을 때는 상당히 빨라져요. 사실은 저희가 글렌캐런의 위스키를 먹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잔 입구가 좁기 때문에
향을 모아주는 효과 아닌가요?
향을 모아주면서 대신에 외부에 그걸 차단하는 효과도 있는 거죠.
발렌타인 하면 지금 되게 오일리한 느낌밖에 안 나요.
그렇죠.
오늘 진짜 계속 느낌이 몽글몽글한 느낌? 술은 부드럽고요. 되게 접하기에 좋은 술 같아요. 뭐 어렵거나 뭐 이걸 할 만한 술은 아니고 그냥 편하게 마실 만한 술이네? 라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저번에 방송했던 조니워커 블랙보다도 더 편하게 좀 다가갈 수 있는.
네. 그렇죠. 지금 3대장이라고 아까 우리가 시바스 리갈, 그 다음에 조니 워커 블랙, 그 다음에 발렌타인 12년까지 딱 3대장을 가고 있는데요. 사실 그 셋 중에 제일 중간 맛이에요. 근데 또 중간 맛이라고 하기도 애매하네요.
근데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하면 특색이 없는 맛일 수도 있는데 반대로 말하면 좋은 걸로는 대중적일 수 있는 거죠.
이제 이 맛이. 그렇죠. 대중적일 수 있다는 얘기죠.
누구나 다 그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러네요.
글렌캐런으로 임 감독님이 안 드셔보셨지만 아마 저희 김희 감독님이 이거 냄새를 다시 맡았을 때는 저번같이 똑같은 막, 아, 양냄새 이런 느낌은 아닐 거라고 저는 봐요. 네.
여기까지 마셨으니까 자, 일단 잔을 내리고요. 그래도 술잔을 비워놓고 얘기하긴 좀 애매하죠.
계속 한 잔 채워놓고 저희가 이제 또
네. 여기다 드시겠어요? 아니면 좋아하는 샷글라스에 드시겠어요?
형님 원하시는 대로.
그럼 샷글라스에 먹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러면 술이 엄청 빨라지는데? 네?
천천히 그냥 슬로우하게 갈까요?
네. 천천히 완샷하죠, 뭐.
네.
네. <laughs> 천천히. 쭉 말고 천천히 완샷하면 돼요.
조금 따라야겠다.
떠는 거 아니죠?
네.
이제 떨 때가 아닌데. 점점 술이 좀 아끼고 있는 거예요?
네, 아껴 먹어야죠.
아, 그러면, 예.
저희한테 한 병은 소중하니까.
아, 그럼 마시고 얘기를 할까요? 얘기하고 마실까요?
텀이 좀 길어지니까 일단 한 잔 마시고 얘기를 하시죠.
네. 아, 자, 드렁큰.
그럼
맛있어요. 근데 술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좀 제가 봤을 때는 tasting 리뉴얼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스터 블렌더 같은 경우도 이제 항상 모든 술은 마스터 블렌더가 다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발렌타인 마스터 블렌더가 최근에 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5대 마스터 블렌더였던 사람이 바뀌었어요? 난 잘 모르겠는데.
예, 제가 최근에 그걸 이번에 좀 방송 준비하면서 좀 들었는데, 바뀌면서 이제 병도 좀 리뉴얼이 됐고, 근데 그러면서 그쵸.
네. 그럼 6대째인 건가요?
근데 혹시라도 그냥 카더라로 들은 거니까 <laughs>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어쨌든 지금 역사가 한 200년 동안 blended master가 딱 5명 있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5대라고 알고 있었는데 오늘 새로운 사실을 얘기하니까
네. 근데 그러면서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맛의 변화를 조금 준 것 같아요. 조금 더 대중성이 있고 누구나 편하게 찾을 수 있게.
그런 것 같아요. 좀 되게 편안한 위스키로 바뀐 느낌이에요.
네.
지금 몇 년 만에 사실은 처음 이게 다시 먹어보는데, 예.
저도 한 4년 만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일단 맛은 괜찮아요. 뭐 이렇게 특장점이 있진 않지만, 네, 되게 대중적으로 맛은 이렇게 부드럽고 괜찮아요.
대중적으로 확 뻔한 거죠.
다들 똑같은 의견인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